안녕하세요. 해피바이러스입니다. 오늘은 4월달이잖아요. 그래서 이 정토지에 맨 첫 페이지에 있는 거 읽어드릴게요. 마음 공부는 내가 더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본래 괜찮은 사람이네 하고 발견하는 것입니다. 지금보다 키가 더 커야 되는 것도 아니고 얼굴을 어떻게 고쳐야 되는 것도 아니고 직장을 구하거나 결혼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. 지금 이대로 아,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. 이걸 아는 것. 이게 깨달음이에요. 네. <laughs> 아, 나는 괜찮은 사람이구나. 아, 나는 괜찮은 사람이구나. 아, 나는 괜찮은 사람이구나. 네. 내가 더 좋아지는 것, 마음 공부. 제가 더 좋아지는 것. 새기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제가 더 좋아지는 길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거라 믿습니다. 저는 해피바이러스였습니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